마시면서 서서히 돌아오며 발 편안하게 마시고 두 다리 앞쪽으로 발끝 톡톡톡 두 발 골반 간격 십일자 발끝을 당겨오며 flex 밀어내며 포인트 flex 포인트 flex 포인트 flex 유지합니다. 허벅지 힘 채워서 삼, 이, 일 발끝 밀어내며 하나, 둘, 셋 당겨와서 엄지발끝끼리 모아보세요. 이때 자꾸 겹치면 두 발 뒤꿈치를 조금 더 좌우 넉넉하게 열으셔서 새끼발끝 열어줍니다. 엄지발끝끼리 모으셔서 새끼발끝 열고 엄지발끝 모았으면 그대로 쭉 포인트하며 엄지발가락 바닥, 새끼발가락 크게 원 그려서 하나, 발목 풀어주면서.